분위기 어찌됐든 간에 우리가 뭐 맞받아친다 이런 건 아니고 지금 납작 엎드린 상태.
그렇진 않아요. 네. 조심스럽죠.
어.
조심스럽죠. 그리고 시진핑 주석도 그런 발언을 했었잖아요. 지금 외부 리스크가 굉장히 높아진 상태다. 가장 당면한 건 관세 문제이기 때문에 때리면 때리고 때리면 때리고 이게 아닌 신중하게 대처한다. 어떻게 보면 뭐 보복 관세로 움직이는 부분들이 약간은 조금 합리적인 보복 관세로 움직이지 않나요? 미국이 했던 것만큼의 더 강한 게 아니라 그거에 약간 소극적인 보복 관세. 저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특별한 경제 강의 머니특강. 안녕하세요. 주식초등학교 여러분. 오늘 특강을 맡게 된 씨에스오피 자산운용의 이재충입니다. 반갑습니다. 우선 양회 전에 일주일 전에 양회에서 어떤 내용이 나올 것이다. 굵직굵직한 발표 내용들은 소문으로 이미 나왔고요. 그래서 지디피 성장률 오 퍼센트 내외로 잡겠다. 그리고 부채 비율 어, 재정적자 대비 사 퍼센트 정도로 잡겠다. 그리고 거기에 추가로 이제 씨피아이 같은 경우에는 어, 물가 상승을 이 퍼센트로 올리겠다. 요거 같은 경우는 조금 예상보다 안 달랐던 거고요. 그리고 뭐 구체적인 내용 같은 경우에는 이구환신이라든가 뭐 예전 제품을 사서 새 제품을 사는 것들에 대한 범위를 늘리고 그 다음에 그 비용도 어, 추가되는 재정 그 지원도 늘리고, 저희가 봤을 때는 부정보다는 긍정이에요. 예상한 거에서 크게 벗어나진 않았지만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언급해 준 부분들이 있다. 은행 관련해서 지원해 준다던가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요번 양회는 상당히 좋았다라고 보고 있고요. 가장 근데 긍정적이었던 건 뭐냐면 사실 양회 전에 딥시크의 발표로 그래서 이제 중국 기술주에 대한 재발견이 이루어졌잖아요. 가격이 너무 싼 데다가 아, 중국 기술력이 이렇게까지 올라왔구나 라는 재발견. 그래서 이제 테크들이 많이 상승하고 있는 중에 이제 그거 관련해서 지원책이라든가 민간기업 육성, 그 다음에 테크기업 육성, 에이아이, 휴, 뭐 휴머노이드, robotic, 아니면 자동화 이런 것들에 대한 언급을 했기 때문에 그, 그쪽에서는 굉장히 긍정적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우선 가장 큰 부분에서는 작년 양회에서는 너무 많이 기대를 했었어요. 그 전에. 왜냐하면 작년 양회 같은 경우에는 사실 중국 증시가 굉장히 안 좋은 상황이었거든요. 부양책을 발표한 게 사실은 작년 구월 달이죠. 구월 달에 이제 통화정책을 어, 금리를 낮추면서 통화정책을 완화하면서 시작된 부양책들이 나오기 시작했었는데, 그러면 그건 작년 구월 달인데 작년에 양회는 삼월 달이었죠. 양회에서 항상 뭔가를 나오기를 기대했었는데 기대치보다는 부합되지 않은. 근데 요번 같은 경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대치 예상과 부합되고 거기에다 좀 더 구체적으로 긍정적인 발언들이나 아니면은 어, 정책들을 내놨기 때문에 아직까지 구체적으로 구체적인 정책들은 나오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양회 이후에 요즘 다시 발언들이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국무위라든가 아니면 총리라든가. 그래서 경제 발전, 그다음에 어, 경제 부양에 대한 것들을 좀 더 신속히 촉구해야 된다. 이런 발언들이 나오고 있는 걸 보면 곧 그거에 대한 구체적인 각 부서, 부처에서 나올 거라고 저는 예상하고 있거든요. 그게 아마 올해 초부터 굉장히 많이 올랐잖아요. 항생지수 같은 경우에는 거의 이십오 퍼센트, 항생테크 같은 경우에는 이십오 퍼센트 정도 올랐다라고 보는데 전 세계 다른 대표 지수보다 굉장히 가장, 가장 올랐던 지수 중에 하나죠. 그리고 이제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에는 사실 올해 초로 보면 마이너스 칠 퍼센트 정도잖아요. 그래서 미국이랑 굉장히 상반대로 움직이고 있어가지고 여기서 조정을 겪고 있긴 하지만 지금 어 근데 향후 구체적인 정책들이 각 부서에 나오기 시작하면 새로운 랠리를 촉발할 수 있는 촉매제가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전체적인 큰 맥락에서는 내수 진작에 대한 의지는 굉장히 강하고요. 그러니까 지디피를 오 퍼센트로 맞췄다는 얘기는 우선 관세가 중국이 지금 당면한 가장 큰 외부적인 문제라고 생각하고 충격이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관세 문제 같은 경우에는 사실 본인들만의 문제라기보다는 이제 미국과 서로 합의를 해서 이루어져, 협의를 해서 이루어져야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미국이 원하는 요구 조건이 얼마냐에 따라서 그거에 따라서 그 관세가 올라가는 게 외부적인 요건, 그 요인이 더 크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렇게 되면 관세가 지금 십 퍼센트 또 플러스 십 퍼센트가 추가 관세가 붙었었는데 이렇게 되면 당연히 수출에는 타격을 입게 되죠. 그러면 경제 성장 오 퍼센트를 맞추기 위해서는 우선 경제를 그냥 브로드하게 두 개로 나눈다 보면 하나는 내수, 다른 하나는 수출. 수출 쪽이 약화될 거는 지금 분명하게 보이고 있거든요. 근데 갑자기 기적적으로 이제 펜타닐이라든가 미국이랑 협의를 이루어질 가능성은 조금 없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렇게 되면 더 가능성이 있는 부분은 내수 부분에서 경제 성장률 오 퍼센트를 맞추기 위해서 많은 부양을 할 것이다. 이구 환신, 환신도 그 중에 하나고요. 그 다음에 이중 업그레이드 정책이라고 다른 거는 이제 왼쪽 중국의 서쪽 지역에 있잖아요. 서쪽 지역에 있는, 어, 그 산업들을 개발시킨다, 아니면 그 도시를 개발시킨다, 뭐 이런 정책들을 활용하면서 이제 내수 부양을 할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리고 거기다 큰 신호는 가장 중요한 건 씨피아이, 그러니까 그 물가 상승률을 지금 거의 중국은 디플레이션 수준이잖아요. 영 퍼센트 아니면 year over year 아니면 month over year, month over month를 계속 줄어들고 있으니까 전달 대비 아니면 전월, 아, 전년 대비. 근데 그거를 이 퍼센트까지 맞춘다는 얘기는 내수를 부양시키다는 얘기죠. 가격을 올리겠다는 얘기고. 그리고 물가를 상승하는데 가장 좋은 원인은 뭐냐면 시장에다 돈을 푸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돈을 푸는 방식 중에 통화 정책과 그 다음에 재정정책 두 개를 병합해가지고 사용할 것으로 생각하고 있어요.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고 있거든요. 작년에 사실 오 퍼센트였는데 그 거의 많이 맞추긴 했었죠. 근데 작년 같은 경우는 아직 관세가 적용이 안 된, 그러니까 관세, 관세가 이게 시장에 발효돼서 영향을 미치지 않은 상태니까 큰 문제가 없는데, 올해 초에 이제 투자은행들의 보고서를 보면 이 관세 때문에 중국 지디피 성장률이 사 점 오, 사 점 삼, 삼 점 칠오 이렇게까지 굉장히 낮게 이제 그 평가하고 있는 보고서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거를 어떻게 상쇄시키냐죠. 그러니까 관세에 대한 영향을 어떻게 상쇄시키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내수를 부양하면서 그 영향을 상쇄시킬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이자율 같은 경우에는 아직 알알알 중국 기준금리가 그렇게 낮은 수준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제 생각에는 오십 basis point, 그러니까 영 점 오 퍼센트 인하 아니면 그것보다 더 큰 폭으로 인하한다 그러면 시장에 굉장히 큰 긍정적인 신호를 주긴 하겠죠. 우선은 아직 그 이월 달 수치니까 이제 이월 달 같은 경우에는 춘절이 껴있죠. 중국의 이제 큰 명절인데 그렇게 되면 또 계절적인 요인도 있었다라고 보고 있고요. 계절적인 요인이 있었다는 이유는 뭐냐면 평년보다 그 이월 달이 굉장히 따뜻했대요. 이래가지고 그거에 대한 농산물에 대한 가격이 낮아졌다. 이게 평소보다 따뜻했으니까 제가 판단했을 때는 농산물 가격이 더 많아져가지고 가격이 낮아지는 이런 것들. 그리고 춘절이 그 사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항상 비교하는 게 전년 대비 비교를 하잖아요. 전년의 기저효과가 약간 높았던 거죠. 왜냐하면 그때 춘절 그 타이밍하고 지금 춘절 타이밍하고 조금 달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소비가 더 활성화된 시기가 작년 이월 달. 근데 지금은 작년 게 높으니까 낮게 보이는 거고. 그런데 사실 디플레이션이나 아니면 리플레이션 그런 우려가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대로 지금은 상승률이 영 점 이 퍼센트 아니면 영 점 일 퍼센트, 그러니까 상승하지 않고 있는 상태에서 머물러 있기 때문에 이걸 부양시키기 위해서는 중국 정부의 진짜 추가적인 정책이 필요한 거죠. 부양책이. 아마도 가장 근본적인 거는 작년 구월 달에 그 큰 효과를 봤던 게 이제 기준율 인하거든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알알알이라든가 그건 전체 기준율이고, 아니면은 사실 부동산 섹터 같은 경우에도 더 부양을 시키기 위해서 엘피알이라고 있어요. 엘피알이 이제 오 년짜리 금리인데 그게 모기지랑 연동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엘피알 같은 거 인하라든가, 그리고 그게 바로 직접, 어, 모기지 갖고 있는 거에 바로 영향을 미칠 수 있도록, 그러니까 바로 적용이 되도록 하는 이런 정책들을 취한다 그러면 충분히 가능한 얘기고, 사실 재정부양책 같은 경우는 아까 말-, 말씀드렸던 소비 활성화, 그러니까 이구환신에 대한 금액을 더 사이즈를 늘려버리고, 아니면 이구환신에 적용되는 품목들 스코프를 더 늘려버리고, 사실 뭐 불우 계층이라든가 아니면 노년층이라든가 아니면 청년 실업 이런 쪽에서 사실 보면 소비 바우처, 그분들을 지원하기 위한 소비 바우처. 사실 어느 정도 지원을 하고 있거든요. 중국이 이제 safety net 시스템, 그러니까 social welfare 시스템이 그렇게 잘 되어 있는 나라는 아니에요. 근데 그런 이제 극빈 계층이나 이런 쪽에서 이미 돼 있는 시스템에 더 많은 돈을 추가하게 되는 거죠. 근데 극단적으로는 만약에 달성을 못하게 된다 그러면 그 시기가 중국은 항상 늦게 행동하잖아요. 그게 좀 빨리 됐으면 좋겠는데 극단적으로는 미국이 취한, 한국이 취한, 그리고 홍콩이 예전에 코로나 때 취했던 소비 바우처, 전 국민한테 나눠주는 거나 아니면 소상공인한테 나눠주거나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될 수도 있는 시나리오가 있다고 보고 있거든요. 근데 그런 거 같은 경우에 중국이 너무나 나라가 크고 그런 시스템 자체가 아직은 불안정하기 때문에 그 방법을 채택할 가능성은 좀 희박하긴 하지만 사실 그런 방법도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는 통화 정책에서 먼저 움직일 거라고 보고 있어요. 사실 미국에 대한 반응이나 미국이 관세를 어떻게 적용하는 거에 따라서 중국이 반응이 계속 달라지고 있어요. 사실 첫 번째 십 퍼센트였을 때는 모든 사람이 그렇게 다 판단을 했죠. 미국뿐만 아니, 아, 중국뿐만 아니라 캐나다나 멕시코도 아, 이게 협상의 도구로 사용하고 있구나. 그래서 물밑 협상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사실 캐나다나 멕시코 같은 경우에도 처음에 십 퍼센트 했다가 갑자기 마음을 바꿔서 그걸 좀 한 달 정도 유예하겠다. 그리고 뭐 지금 캐나다랑 움직이고 있는 캐나다 철강 산업에 대해서 관세, 그럼 캐나다는 지금 보복 관세를 한다고 하고 있잖아요. 중국도 그런 견지를 갖고 있는데 지금 제가 판단했을 때는 미국과 관세 협의에 대해서 서로 협상하는 게 대해서 교착 상태에 빠져 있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주니어 레벨에서 그것들이 해결이 되고 그렇게 되면 올라가면서 이제 구체적으로 어떤 방향으로 서로 주고받는지 구체적인 방안을 논의해서 위로 올라가줘야 되는데 아직까지 높지 않은 관리들 사이에서 그게 교착 상태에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 관세 관련해서 보복 관세라든가 지금 그 방향으로 움직이고 하지만 이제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얻어, 얻어내고 싶은 게 있다라는 게 분명히 깔려 있으니까 거기에 관세가 다 이 지금 이십 퍼센트, 추가 십 퍼센트, 추가 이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까지 치닫지는 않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 제 생각에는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된 이후에 어느 정도 어느 부분에서는 협의가 이루어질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리고 그런 협의가 이루어지는 신호가 보인다면 그거는 중국 경제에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예상되는 시나리오는 아니지만 약간 서프라이즈 정도의 긍정적인 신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미중 관계에 중국이 아무래도 관세가 중국 경제에서 지금 외부적인 충격으로 가장 큰 요인이기 때문에 그 관계가 완화되는 사인만 보인다, 아니면 그런 신호가 보인다 그러면은 시장도 크게 반응할 거고 제 생각에는 중국 증시에 어, 굉장히 긍정적으로 어, 저기 바라보시고 들어가셔도 될 것 같아요. 지금 현장에서는 사실 어떻게 보면 미국을 굉장히 공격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근데 모든 언론들이 다 그렇긴 하죠. 왜냐하면 도널드 트럼프의 그 예측을 할 수 없는 그런 태도들, 그리고 엑스, 그러니까 트위터를 통해 가지고 오전에 했던 발언이 다르고 장 끝나고 했던 발언이 다르고 이렇게 계속 바꾸니까 아마 대한민국 언론이 지금 혼돈을 겪고 혼돈을 겪고 있는 것 같이 중국 언론도 지금 거의 그 정도 상태거든요. 그래서 사실 지금 단계에서는 예측이 불가능. 그래서 관세 관련해서는 요즘 가장 최근 나온 뉴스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더 이상 진행이 더 어떻게 되지 않는 교착 상태에 있다. 그리고 뭐 요즘 가장 최근에 나온 뉴스 같은 경우는 오늘 아침에 나왔던 건데, 중국에서는 이제 펜타닐 관련해서 이미 다 해결을 해줬다. 미국이 원하는 만큼 다 해줬다. 미국이 우리를 공격, 관세를 공격할 게 아니라 우리를 감사해야 된다라고 할 정도로. 근데 미국이 그 같은 경우에는 펜타닐이 그럼 중국이 원천에서 나가는 어, 무역업자들이나 아니면 제조업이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어떻게 관리 단속했는지 서로 협의를 해야 되잖아요. 서로 알아보고. 근데 그런 절차들이 없이 계속 미국이 막무가내 정도의 관세 정책을 펼치고 있으니까 그것들에 대한 불만은 있긴 하죠. 근데 지금 보면 그거에 대한 반미 감정이라기보다는 제 생각에는 지금 너무 많이 힘든 상태니까 어, 그래서 이게 제, 잘 해결됐으면 하는 마음, 그리고 그거에 대한 혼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굉장히 헷갈려 하고 있죠. 모든 저, 지금 전 세계가 다 그렇고 있진 않아요? 아, 영국 빼고, 영국은 미국의 그 가장 우방이라고 해가지고 하고 있는데 아마 영국이 이런 관세 정쟁에서 우리가 얘기하는 그 collateral damage 있죠. 가장 충격을 <laughs> 많이 받을 것 같은 나라가 영국일 것 같은데.
보니까 뭐 다 때리던데 호주도 때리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호주 때리고 전통적인 우방이었던 호주.
그러니까요.
그렇죠.
분위기가 어찌됐든 간에 우리가 뭐 맞받아친다 이런 건 아니고 지금 납작 엎드린 상태.
그렇진 않아요. 네. 조심스럽죠.
어.
조심스럽죠. 그리고 시진핑 주석도 그런 발언을 했었잖아요. 지금 외부 리스크가 굉장히 높아진 상태다. 그러면 시진핑에서 이제 외부 리스크 같은 경우에는 물론 전쟁도 있고 이런 게 있긴 하겠지만 가장 당면한 건 관세 문제이기 때문에 이런 거에 대해서 우리가 신중하게 대처해야 된다라는 발언을 했거든요. 정확하게 딱 이 말을 하진 않았지만 그런 맥락으로 얘기를 했어요. 그렇다는 얘기는 관세 정책에서 강대강으로 때리면 때리고 때리면 때리고 이게 아닌 신중하게 대처한다. 그래서 시장 굉장히 긍정적으로 반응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면 뭐 보복 관세로 움직이는 부분들이 약간은 조금 합리적인 보복 관세로 움직이지 않나요? 미국이 했던 것만큼의 더 강한 게 아니라 그거에 약간 소극적인 보복 관세. 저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강경적인 태도라기보다는 약간은 미온적인 태도로 대화가 대화를 이쪽 창구를 열어놓는 태도를 보여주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